오늘 장은 매수인 줄 알지만서도 매수를 진입할 기회를 지금 안 주고 있죠. 이제 요거 빠져주면 여기서 매수로 진입을 합니다. 풋 매수, 풋매도 선물 매수. 자, 여기서 매수로 진입을 합니다. 자, 매수로 진입이 됐죠. 자, 오늘의 이제 미결의 증가는 매수의 증가죠. 매수의 증가입니다. 자, 요건 이제 수급의 매수의 매수존이니까 요 양봉을 주면은 거기에서 추가를 하겠습니다. 오늘 저점을 보면은 풋고가 저점이죠. 풋고가 2.50이에요. 2.50. 예, 다시 수익이 쭉 나고 있는데요. 자, 요것도 이제 풋 매도니까 저점 이하, 선물로 치면은 고점을 돌파할 때 지금 익청을 하려고 준비를 해놓고 있습니다. 장은 좋은데 먹거리가 없죠. 너무 그냥 순간적으로 치솟아 버리니까, 예, 엄청 우리나라 장이 지금 강합니다. 지금 제가 아침에도 브리핑을 했다시피 미결제 약정이 감소가 한 5,000개 정도가 나와야 이제 추세적으로 하락 추세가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전혀 지금은 미결제가 감소가 안 나오고 있어요. 이 말은 잠시 지금 눌림이고 그 눌림을 받으면 또 고점을 뚫는다는 겁니다. 예. 자, 여기서 자, 조금 기다려 봅니다. 자, 이게 지금 저점 이하에서 익청을 하려고 몇 번 이러는데 그냥 여기서 일단 한번 익청을, 예, 쭉쭉 빠져주네요. 쭉 빠져주는데 여기서 자, 요 정도에서 일단은 자, 익청을 합니다. 예, 자, 익청이 되었습니다. 자, 아침에 우리가 첫 타를 62만 5천원 이렇게 익청을 합니다. 그거는 지금 우리가 여기를 매수존으로 봤죠. 여기를 매수존으로 봤습니다. 예, 그럴 때 요 수급이 지금 매수죠. 그 수급 매수의 매수존. 아주 추가도 안 되고 타이밍이 아주 절묘하게 잘 되었습니다. 자, 오늘 저점이 풋이 2.50입니다.
풋고가 2.50이에요. 2.50. 자, 그렇게 해서 오늘 장은 요거 보면은 여기가 이제 하단이죠. 하단이면은 어디 상단, 또 상단을 가고, 또 요렇게 또 여기가 하단이 되면은 또 요렇게 상단을 가죠. 요렇게 상단을 간다. 요런 것도 참고를 해가면서 장을 보면 되겠습니다.